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완도군 선거방송토론위원회가 주관하는 제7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완도군수선거 후보자 합동방송연설회 사회를 맡은 정기영입니다. 오늘 연설회는 6.13 지방선거를 앞두고 완도군수선거에 출마한 후보자들의 정책과 공약을 들어보기 위해 마련한 자리입니다. 먼저 본 연설회는 공직선거법 제82조의 2에 따른 후보자 합동방송연설회임을 알려드립니다. 후보자의 연설 순서는 사전에 추첨으로 정해졌습니다. 각 후보의 연설 시간은 10분입니다. 사전 추첨에 따라 기호 1번 신우철 후보 연설에 이어 기호 4번 박삼재 후보 연설 들어보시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완도 국민 여러분, 완도 군수 후보 더불어민주당 기호 1번 신우철 인사드립니다. 먼저 지난 민선 6기 4년 동안 저에게 많은 관심과 더불어서 격려와 성원을 보내주신 국민 여러분께 이 자리를 빌어 심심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국민 여러분들의 열화와 같은 성원에 힘입어서 지난 민선 6기 4년 동안에는 괄목할 만한 성과를 거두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지난해 4월부터 5월까지 개최되었던 국제해조류 박람회는 우리 완도 설군 이래 가장 많은 140여 명이 박람회 전후에서 완도를 찾아주셨고, 그리고 93만 7천 명이 박람회장을 찾아주셨습니다. 또 그동안에 말로만 무성했던 광주 완도 간 고속도로가 1차 구간이 개통이 되게 되었고, 또 신지와 고금을 짓는 장보고 대교가 개통됨으로써 이제 일일 생활권이 타 지역에서 완도로 이동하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공약사항을 잘 이행했다고 하는 매니페스토 실천본부에서 주는 매니페스토 상의 우수상과 최우수상을 3년 연속 받을 수 있게 되었고, 청정바다수도 완도를 선포하고 완도 자연 그대로 농업과 축산업을 실천해서 소비자가 뽑는 브랜드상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4년 동안의 성과를 바탕으로 해서 앞으로 다가오는 4년 동안에 다음과 같은 일을 추진하려고 합니다. 우선해서 우리 지역의 최대 현안 사항인 전복의 위기를 반드시 기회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전복 산업은 우리 지역에 막대한 영향을 미치는 매우 중요한 산업입니다. 이 산업은 반드시 살려내야 되고 저에게는 그 대안을 자신 있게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금년 5월에서 한 달 동안 1,700여 톤을 소비를 했습니다. 그동안 적체되었던 물량을 뽑아냄으로써 가격 인상 효과를 가져왔고, 이제 앞으로는 소비 형태를 다양화하고 그리고 가공 제품을 다양화하면서 그리고 이제 소비지에서 직접 생산지 가격으로 소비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추진 중에 있는 수출 물류센터를 건립해서 이제 수출량을 늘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중국으로부터 수출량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해양 헬스케어 산업을 착실히 추진해서 이제 해양 헬스 사업과 문화관광 사업을 연계하고 그리고 수산업과 농업과 축산업을 동반 성장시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권역별로는 완도읍을 중심으로 해서 타워를 중심으로 한 공원을 조성하고 여기에 모노레일과 짚라인 그리고 케이블카를 설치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리포진성 복원사업을 통해서 이제 완도읍에서도 머물러 갈 수 있게 하면서 그리고 청산도 슬로우시티를 범바위를 이제 세계적인 명소로 개발하면서 순록길 정비를 하고 그리고 해양 헬스케어의 체험센터도 만들어 가겠습니다. 그리고 노아와 소안과 보길도는 이제 소안과 구도를 잇는 연도교를 설치하고 보길도의 애송리와 애작도를 잇는 출렁다리와 더불어서 탐방로를 설치하고 그리고 노아에는 이제 건강 테마촌을 활성화하는 등으로 남산면 일대를 활성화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동부권에는 금일과 약산을 잇는 연도교를 설치하고 그리고 생일도에 가고 싶은 섬을 개발할 뿐 아니라 금당도는 이제 해양 헬스케어 산업 추진과 더불어서 아주 관광의 명소로 발전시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약산에는 동백 치유숲을 조성하고 고군면의 진린 장군과 이순신 장군의 선양 사업을 추진하고, 그리고 신지에는 명사십리를 세계적인 친환경 명사십리에 붙여지는 블루플래그 인증을 받을 뿐 아니라 해양 헬스케어 산업의 중심지로 발전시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완도는 이제 국내뿐만이 아니고 세계 속의 완도로 발전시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난 4년에 이어서 이와 같은 많은 일들을 누가 해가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4년 동안의 경험과 또 여러 가지 성과를 바탕으로, 그리고 자질이 검증되고 그동안의 풍부한 행정 경험을 바탕으로 또한 중앙정부의 인맥과 더불어서 문재인 정부의 남는 임기 4년 동안 같이 할 수 있는 이 신우철이에게 압도적인 지지를 보내주어서 남는 4년 동안에 마무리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기회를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이 우리 완도는 앞으로 나아가느냐 아니면 뒤로 후퇴하느냐 하는 기로에 놓여 있습니다. 이와 같은 중요한 시기에 이번 6.13 지방선거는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선택이 우리 완도가 앞으로 나아가냐 아니면 뒤로 후퇴하느냐 하는 기로에 놓여 있습니다. 이번 6.13 지방선거를 통해서 국민 여러분들께서 그동안의 경험 있고 능력 있고 중앙정부의 인맥 있고 그리고 문재인 정부와 소통할 수 있는 이 신우철이에게 압도적인 지지를 보내주어서 이제 국내뿐만이 아니고 세계 속의 완도로 만들어갈 수 있도록 제2의 장보고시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지지를 호소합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완도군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완도군수 후보 민주평화당 기호 4번 박삼재 인사 올립니다. 저는 오늘 모진 마음을 먹고 이 방송연설을 시작합니다. 12개 읍면을 돌아다녀 보니 주민들의 원성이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신우철 군수 후보는 상 많이 받았다고 자랑하고 다닙니다. 도대체 누굴 위한 상입니까? 그렇게 해서 완도 국민들이 삶이 바뀌었습니까? 제가 분노한 것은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미역 전복값 폭락으로 인한 완도 경제의 위기. 둘째, 청정해역 완도의 고압 송유탄 및 변환소 설치. 셋째, 강권선거, 금권선거 현장 확인. 넷째, 군수 대물림 의혹 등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그것에 대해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완도산 미역 전복값 폭락 문제입니다. 주지하다시피 완도는 바다에서 종사하시는 분들이 어느 고장보다 많습니다. 따라서 미역 및 전복값의 폭락은 완도 경제에 직격탄이 날리게 되는 것입니다. 신우철 군수 재임기간 중 왜 미역 전복값이 폭락했을까요? 수요와 공급을 정확하게 예측하지 못하고 생산량만 늘렸기 때문입니다. 추운 겨울날 시린 손을 바닷물에 적석하며 기름 미역과 전복이 헐값에 팔리는 것을 보고 평생 고향에서 양식업에 종사하며 살아온 저로서는 피눈물이 납니다. 동료들이 제 손을 잡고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고 눈물 짓는데 제 가슴도 먹먹해졌습니다. 지난 군수선거에서 완도 국민들은 수산 전문가라고 해서 신우철 후보를 지지해 군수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뭡니까? 자칭 타칭 수산 전문가가 군수가 되었는데 4년 동안 한 게 뭐가 있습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생산원가 보상, 수매 제도를 확립해야 합니다. 군청과 수협, 양식업자들이 삼위일체가 되어 해양수산부와 담판을 짓겠습니다. 둘째, 완도산 해조류와 전복을 군대에 납품하는 것을 노력하겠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완도산 전복죽 먹기 운동을 벌이면 전투력 향상에도 기여할 것입니다. 셋째, 완도산 해조류와 어류, 전복 등을 전국 각 학교에 급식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제가 발로 뛰겠습니다. 넷째, 완도산 해조류와 전복을 2차 가공하여 빵, 음료, 햄버거 등을 만들어 전국적인 브랜드로 키워 나가겠습니다. 다섯째, 미역과 전복의 수요와 공급을 정확하게 예측해서 생산량을 조절해 제값을 받도록 제도적 시스템을 마련하겠습니다. 여섯째, 중국과 일본, 베트남 등의 수출을 확대하겠습니다.
제가 직접 실무자들을 이끌고 현지로 가서 계약을 체결하겠습니다. 다음은 고압송전탑 변환소 해상풍력발전소 설치 문제입니다. 먼저 결론부터 말하면 저 기호 4번 박삼재는 청정의 완도에 고압송전탑 변환소 해상풍력 발전소가 설치되는 것을 강력 반대합니다. 완도 국민과 함께 반드시 막아내겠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청정의 완도에 고압송전탑이 세워지고 변환소가 설치되면 누가 완도산 해조류와 전복을 사먹으려 하겠습니까? 누가 완도로 관광을 오려고 하겠습니까? 왜 밀양 주민들이 목숨 걸고 투쟁했겠습니까? 다음은 강권선거, 금권선거 문제입니다. 완도군 모 읍장이 관내 노인들에게 전복을 돌렸다가 적발됐습니다. 이 사건은 신고가 들어와 현재 완도경찰이 수사를 하고 있으므로 곧 전모가 밝혀질 것입니다. 제가 세 번째로 분노한 이유는 완도군수가 대물림되는 되려 한다는 의혹 때문입니다. 모 후보가 모모 단체와 차기를 계약하고 군수 후보를 포기했다는 의혹이 일고 있습니다. 또한 완도의 주산물인 미역 전복 가격이 폭락해 양식업자들이 삶을 포기할 지경인데 일부 단체들은 이를 시정할 생각을 하지 않고 소수의 이권에 집착해 특정 후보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어민들을 대변해야 할 협회단체들이 간청의 선심성 예산에 눈이 멀어 동료들을 배신한 것은 후한무치한 행위가 아닐 수 없습니다. 저 기호 4번 박삼재가 군수가 되어 이처럼 부조리하고 부도덕한 짓을 반드시 바로잡겠습니다. 저 기호 4번 완도군수 후보 박삼재는 여성들이 마음 놓고 아이나 기를 수 있는 완도를 만들겠습니다. 첫째 아이 낳을 때 500만 원, 셋째 아이 낳을 때 1,500만 원을 지급하겠습니다. 읍면에 24시간 돌봄센터를 설립해 여성들이 마음 놓고 생업에 종사할 수 있게 하겠습니다. 완도 교육 살리기 운동본부를 설립해 사교육에 소외된 중고 학생들에게 대도시에서 초미간 강사들이 명강의를 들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청소년 전용 도서관을 건립하겠습니다. 치매센터를 설립해 정부와 함께 100% 치매 책임제를 구현해 나가겠습니다. 문화와 산업이 융합된 행복한 완도를 만들겠습니다. 완도의 세계적인 랜드마크를 세우겠습니다. 주도 주변 공중 100m의 무지개 타워를 세워 세계적 랜드마크로 키우겠습니다. 화려한 조명과 음악, 분수쇼가 연출되면 아마 관광객들이 구름처럼 모여들 겁니다. 그렇게 하면 완도 관광이 살아날 것입니다. 평생 고향을 지키며 주민과 함께 생사고락을 같이 한 기호 4번 박삼재의 꿈은 오직 내 고향 완도 국민들이 잘 살고 문화가 풍성하며 교육이 바로 서고 공정한 사회를 만드는 것입니다. 저 기호 4번 박삼재는 평생 주민들과 함께 생사고락을 같이 했습니다. 군의회 부의장 및 의장을 지내면서 군정 경험도 했습니다. 기호 4번 박삼재를 열렬하게 지지해 주십시오. 반드시 잘 사는 완도, 공정한 완도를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후보의 연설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보셨습니까? 오늘 연설회가 완도군의 발전을 위해 일할 현명한 일꾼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유권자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기를 바랍니다. 오늘 합동방송 연설회는 인터넷과 모바일을 통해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완도군 선거방송토론위원회가 주관하는 완도군수 선거 후보자 합동방송 연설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